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무 많이 익히면 맛이 없기 때문에.
일렉트릭 선생님입니다.
어?
지금 렉이 좀 걸리네요. 어, 여러분, 이제 됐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다.
아, 제가 아까, 제가 며칠 전부터 실수를 했네요.
아, 그 말이라고 저. 니 진짜 복 받았다.
레이션이 아니라 레이센입니다.
육수를 살살 불려가지고.
그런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한우는 한우네.
아, 거의 거의 스테이크도 생각나는.
오,
어, 자, 한번 볼게요. 에? 어디죠?
진짜 케첩까지 있으면 정말 안성맞춤일 텐데.
음.
좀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몇 점 나왔노?
세 점.
아니 저거 고기 일곱 점 이거 하나보다 비싸단 말이야? 소식이 몸에 그리 좋단다.
소식은 소식이네. 지금 소를 먹고 있기 때문에.
<laughs> 맛은 있네.
야, 근데 꽤 먹은 것 같은데.
지금 내가 한 백 그램 먹은 것 같거든요? 당신 지금 고기, 먹은 고기보다 더 많이 먹었어.
진짜 정성으로 키우는 중이에요, 지금.
이거 케첩 먹으면 안 되냐?
케첩 찍어 드세요.
아, 진짜 맵다. 칠리.
어휴.
아!
아.
야, 칠리를 여기, 여기, 여기다 뿌리고 햄을 여기를 뿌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열 배는 맛있다 생각했어.
안녕, 한우.
음, 여기, 여긴 것 같아요.
그래도 일곱 개나 먹었으니까 배가 부르겠습니다.
아, 진짜 약오른다. 와, 방금 전만 해도 내가 이겼는데 이젠 네가 부러워.
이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음, 확실히 과자 나부랭이들이랑 차원이 달라.
<gasps> 저, 저거 뭐야?
내가 볼 햄이야.
집 아니야, 집?
I'm ham.
어, 와, 내 한우는 저런 걸 할 수 없었는데.
아파트 아이가?
고기 다 먹었으면 이거 이거 요거 좀 빨리 좀 먹으십시오.
예.
할 거 없어서.
지금 이거 다 합쳐도 당신이 먹은 소고기보다 저렴합니다.
보통, 어,
맛있어. 야채 소세지 같아.
재설정 좀 할게요.
아, 배고파.
옛날 학교 매점에서 먹었던 그 맛.
왜?
아, 나 한우 무슨 맛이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입과 배가 동시에 만족했다.
뭐? 야, 이, 이게 다 뭐고?
오늘의 야식입니다.
다 먹으라고?
모자라면 더 드셔도 됩니다.
저는 왜 오신
당신을 위해 삼십 년 경력의 라면의 대가를 초청했습니다.
오? 그 누군데요?
접니다.
뭐야? <laughs> 진짜 스물여덟 살이잖아.
이야, 머리 이거, 이거 트렌디한 그거 아니에요?
자, 원하시는 라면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 너구리 꺼내놓고 뭘 원하는 거야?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어떤 거세요?
라면은 잘 안 먹습니다.
왜 라면 먹으라고 한 거야, 우리 보고?
아, 다시마를 국물 낼 때 안 넣으시네요.
깜빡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거 그냥 너구리잖아요, 이거는.
정성이 담긴 라면만큼 질 좋은 라면이 따로 없습니다.
전문가 코스프레는. 그래, 노랭이가 라면을 잘 안 끓이거든요. 오랜만에 노랭이가 끓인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여줘, 진짜.
이거 물 재고 넣은 거예요?
제 감입니다.
아, 제발.
어, 오, 야, 이거를 살짝 풀어가지고.
음.
어떻습니까, 제 라면? 돈 주고도 못 사먹는 라면입니다.
돈 주고 사 먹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확실히 컵라면이랑은 비교할 수 없는 그 퀄리티가 있네.
과연 그럴까? 미니 컵라면 삼종사입니다. 이 얼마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봐요. 양념이 풀어지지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딱 뭉친 걸 이렇게 먹으면 맛있거든요. 음, 짭짤하고 싱겁지 않고 달달하고 맛있고 꼬들꼬들하고. 당신은 그럼 우동면이요?
면을 좀 많이 끓이시더라고요. <laughs> 내가 아는 라면 장인들은 시간을 정말 철저하게 하시던데 이분 너무 감으로 하시던데.
아, 나 거의 뭐 곰탕 끓이는 줄 알았어. <laughs> 아, 보이십니까 이건? 부드러움?
<laughs> 안 보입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 저
<laughs>
너무 유감이네요.
없었어요, 별로.
밥 좀 주세요.
안 됩니다. 국물 맛을 온전히 느끼셔야 됩니다.
이 라면 한 개만 부족한데.
저는 아직 먹을 게 너무 많아요. 보이십니까? 이 수많은 재산들이 다 내 거야. 내일 먹어도 기분 좋을 때 빨리 먹고 기분 안 좋으면 또 이제 먹고. 음, 컵라면 먹으니까 기분 풀리네.
아, 땀난다. 질 좋은 땀난다. 또 먹을 거예요.
마지막 마무리를 이제 송군이 육개장 먹어 너무 좋지.
아, 얘 아까 전에 햄 이 킬로그램 그거 맞다. 진짜 죽이고 사람 죽이습니다, 여러분들.
배를
아, 나오고 없는데.
내 편집했어.
아, 이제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요?
밤에 일어나 화장실 좀 갔다 왔는데 잠 깼어.
많이 먹은 만큼 이게 많이 먹은 만큼. 전 배가 고파 깼습니다.
생기 깔끔할 거 아니에요.
깔끔하지도 않아.
너무 아침부터 휴대폰만 쳐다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단순한 게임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지금 저희는 지금 예? 굉장히 큰일을 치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들에게 미션을 드리겠습니다.
밥 줌, 줍니까?
두 분께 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뭐? 뭐?
갑자기
당신은 만 원을 가지고 한 가지 메뉴를 사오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 이거 뭔지 좀 볼게요.
네, 단 한 개. 천 원 미만의 음식들로 만 원을 채우십시오.
오, 또 완전 잔발이네.
어, 종류가 그래도 한 열 가지 이상 되겠네.
<laughs>
아, 나 오늘 갑자기 그게 땡기는데 평소부터 먹고 싶었는데 뭔가 손이 잘 안 갔던 오늘 우리 채널 돈 미션.
뭔데? 나도. 그래도 일단 다행히 배가 별로 안 고파가지고 뭐 삼각김밥이나 가벼운 거 먹으면 되겠다. 천이백 원? 천백 원? 아니, 와, 이건 천사백 원. 천 원짜리가 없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치킨무는 오백 원이네. 집에 있는 닭다리랑 이거랑 먹을까? 아, 천 원짜리 찾기가 힘드네. 역시 내 마음을 위로해주는 건 간식들 뿐이야.
뭐 장을 봐.
아, 이 생각보다 역시 쌀이 편이 많더라고요. 과자, 과자, 초콜릿, 젤리, 초코바, 소세지.
군것질만 좋아하니까 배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와, 이거 근데 이런 것만 먹으면 심심할까봐. 믹스.
아니 이게 천 원 이하, 이하라고?
아, 세일해서 구백구십 원 하더라고요. 못 믿겠으면 여기 영수증도 있습니다. 초콜릿 두 개만 샀는데 육백삼십 원.
와, 와.
너무 놀라서 두 개 샀어요.
하나에 삼백 원입니다.
그래, 하나에 삼백 원. 이게 옛날 우리 어렸을 때 초콜릿.
아, 진짜 말 그대로 껌값이네.
아실 분들은 다,
개성이 강한 인물이고 약간 나중에 좀 어, 쓰레기가 되지만 여기저기 막 휘둘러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얘는 풍류를 즐기고 싶어하는 애야. 이명영과도 또 사랑하는 사이가 되는 매력 있는 캐릭터죠. 아, 영호충의 사내, 영호충을 사모하는 그런 느낌. 그다음에 마지막 동방불패.
잠깐만요, 여러분.
아, 그래픽 좋습니다 진짜. 아, 고급스럽습니다.
어, 불편해서 안 되겠어요.
다 아시겠지만 제가 또 죽돌이지 않습니까?
아니, 저도 찍어야 돼서 사람들이 계속 막아요.
어, 뭐야.
불락. 언뜻 듣기에는 엄청 매콤하고 뜨거울 것 같지만 이야, 불고기 낙지죽 할인 받아서 만 원, 딱 만 원에
어, 이게 불락죽이에요? 아, 그 불이 아니고. 너무 건강한 거랑 안, 안 건강한 거 차이가 확 나네.
불고기랑 낙지가 들어가가지고 아주 뭐
어, 여러분, 이쪽 좀 해서 할게요.
맛이 고급지다.
불고기 냄새 확 나네요, 진짜.
음, 요건 맛있다 진짜.
아우, 그래도 이거 양이 많아서 다행이다.
분명히 이쪽에 있을 거예요.
음, 죽이 묘하게 막상 사 먹으려면 손이 잘 안 가는데
죽이 좀 비싸기도 해요. 만 원이면 뭐 국밥이 한 그릇인데.
국밥 한 그릇 하고도 남지.
그러니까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가격이라서 죽이 좀 살짝 좀 꺼려지긴 하죠.
한 입 한 입에 낙지가 막 자꾸 남아. 너무 많아서.
겉으로 보기에도 엄청 많아 보이고. 나는 불비밥 먹어야지. 음, 음, 고기다, 고기.
와, 어제 그렇게까지 햄을 막 그렇게 먹, 먹었으면서
그 햄이랑은 진짜 달라요. 정말 간단하게 먹기 위해서 개조됐다.
근데 이거 양도 많네요.
그러니까.
얘는 든든하게 아주 스태미나가 넘친다 이 말입니다.
아, 양이 많으면 안 되는데.
아, 줘라. 죽은 또 금방 꺼진단 말이야. 현재 시간 세 시 챌린지가 종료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져서 지를 선택하게 됐지만 이 챌린지를 통해서 다이어트 파뿌리 이십사 파뿌리 이십사 시간 동안 육류 대 해산물이 아니고 육해공.
전쟁은 이미 시작됐다.
여러분, 저 많이 빨리 공격 중인데 이거 안 돼요.
전 세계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질 수 없다. 족발도 원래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 파뿌리 이십사 이십사 시간 동안 돼지 대 소.
저 그냥 운동할게요. 귀찮아요.
오, 언뜻 봐서는 좀 소가 비싸고 맛있어 보이는데
자, 오늘 선정 게임 고양이가 등장하는 영화 다섯 가지를 말하시면 됩니다.
다섯 가지.
정답! 고, 고양이의 보은, 캣츠, 혹성 탈출. 그 다음에
땡!
정답! 고양이의 보은, 캣츠, 장화 신은 고양이, 캡틴 마블.
땡!
아!
아, 아,
아, 정답! 고양이의 보은, 장화 신은 고양이 캣츠, 캡틴 마블, 캐츠앤 독스.
잠깐! 캣츠는 사람이 사는 거 아닌가요?
고양이 인정하겠습니다. 소, 돼지 고르세요.
어렸을 때부터 저희는 소고기를 많이 먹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소고기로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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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요. 와!
형, 그냥 멧돼지인데?
와!
당신은 그냥 안 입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와, 와, 와.
최대한 나가는 중이에요.
야, 첫 끼부터 뭐야?
왜 이렇게 성대해요?
나를 진짜 돼지로 만들 셈이야?
이미 돼지가 된 것 같은데요.
아, 나의 뿔에 치고 싶어요?
아,
약간 소고기가 아니라 우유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엄청난 이거 역대급 아닙니까 이거?
아니, 첫 끼부터 이렇게 거나한 건 처음인데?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음.
돌아온 식기 뽑기 타임입니다.
아!
한번 뽑은 식기들은 다음 뽑기에서 제외됩니다.
굽고 있으니까 오늘 숟가락이 베스트입니다.
네.
가위바위보! 보! 아!
먼저 먹겠습니다.
여러분, 저
아,
요걸로 해볼게요.
폐관 수련 좀 하고 올게요.
저는 그러면 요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만 안녕.
내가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야, 이걸 그냥 말아버리면 되지.
아, 네, 여러분.
야, 됐다. 와.
이거 최대한 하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계속 방해해서 오늘은 그만 끊어야겠어요.
아.
그럼 안녕.